감독님이 그 알량한 자존심 나도 부려봤다 이 대사를 너무너무 사랑하셨다고 들었는데요.
그랬나요?
박정민 배우가 했던 그 말 톤을 너무너무 사랑하셨다고.
근데 그때 어쨌든 이거는 5천만 원의 예산으로 찍는 영화이기 때문에 현장이 열악하죠. 저희 다 밥도 뭐 이제 도시락 먹고 그냥 뭐 요즘에야 12시간 촬영 뭐 이런 게 있지만 뭐 학생 영화인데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네.
밤새서 찍고 오랫동안 고민해서 찍고 하는데 이제 그게 학교에서 찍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비가 오거나 이러면 막 촬영 순서가 바뀌고 갑자기 뭐 여건이 안 돼서 준비해오지 않았던 걸 촬영을 해야 될 때도 있었는데 딱 그 중요한 씬을 갑자기 찍어야 되는 날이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난 준비가 되지 않았는데 어떡하지? 그래서 계획 없이 들어간 거예요. 그 씬을 찍으러. 근데 아, 계획 없이 하니까 또 이런 느낌이구나. 뭔가
이번 무주에서 계속 대화하면서 우리가 느꼈던 건데 역시 계획은 없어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계획이 없으니까 순간적으로 훅 들어가게 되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연기하면서 아, 내가 뭔가 훅 몰입을 해서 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는 적이 별로 없는데 어쨌든 계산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신경 쓸 게 많은데 정말 아무 계산 없이 그냥 훅 연기를 했던 첫 경험이어서. 근데 아니나 다를까 감독님도 뭐 첫 테이크인가 두 번째 테이크 때 오케이가 나왔고 영화가 나오고 나서도 그 씬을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놀랐고 네, 그랬었죠.
저는 파수꾼을 사실 눈빛의 영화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어떤 뭐 훌륭한 대사들도 되게 많고 가슴에 남는 대사들도 많지만 서로가 서로한테 주고받는 어떤 눈빛이라는 것이 이렇게 남자들만 떼거지로 나오는 영화에서 이렇게 중요한 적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사실 재호 같은 경우도 그 눈빛 때문에 봉변을 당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 화장실 장면, 그 옆이죠? 옆쪽으로죠. 그 학교에서 그 장면을 찍을 때에 대한 기억을 한번.
아, 재훈이 형이랑
예, 내려와서 네네, 캐비넷 앞이죠.
아, 캐비넷 앞에 쭉 들어가는 거요.
예, 예, 예.
그 장면은 거의 90% 이상 애드립으로 했던 씬인데 원래 그 대본에는 이제 한두 줄의 대사로 처리되는 어떤 씬이었는데 재훈이 형하고 리허.
아, 정말요?